안녕하세요. 편안한 말씀식당의 장일석 목사입니다. 아, 기도하면서 응답에 대한 소망이 없는 분은 없을 겁니다. 기도 응답 어떻게 받으십니까? 열심히 기도하고 뭐 기도 제목 적어서 기도하는 거죠. 어, 합격하게 해달라고 또 얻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근데 합격이 됐어요. 응답 받은 거죠. 너무 감사합니다. 또 기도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마음에 성령님을 통해서 어, 때로는 초자연적으로 은혜 주시는 거예요. 응답이지요. 너무 감사합니다. 또 때로는 기도를 막 했어요. 물질이 부족합니다. 그런데 물질이 생긴 거예요. <laughs> 응답된 거죠. 소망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 응답된 거예요. 그런데 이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그 경험하는 방법인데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아마 이 방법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확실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신지를 알 거예요. 그건 뭐냐면 말씀 갖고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 갖고 기도하고 이 말씀이 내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말씀이 성취가 되는 거죠. 말씀이 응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삶을 사는데 실제로 이 말씀처럼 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놀라운 경험입니다. 처음에는 잘 인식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갖고 계속 기도하고 그리고 내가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응답을 소망하기 시작하면요, 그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 이걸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다 하는 마음의 감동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기쁨으로 기도 응답받고 안전하게 응답받고 말씀의 인도함 받을 수 있는가? 첫 번째는요, 뭐 말할 거 없죠. 말씀을 내 마음에 세워야 돼요. 내 마음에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말씀씩 읊조려요. 뭐 지난주 말씀, 이번 주 내내 읊조린 거죠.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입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거를 계속 읊조려요. 이게 그 카드를 집사님이 잘 만들어 주셔서 어, 요걸 가지고 읽는 겁니다. 마음을 담아서 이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읊조리는 거예요. 이렇게 읊조리다 보면은요, 하루에 한 뭐 여러 번, 여러 차례 읊조립니다. 괜히 숫자를 얘기하면 제가 자랑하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 차례 읊조리면서 이 말씀을 느껴요. 이렇게 영의 양식을 삼습니다. 또 마음의 진리의 빛으로 삼아요. 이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어, 내가 마음을 열고 계속 읊조립니다. 그러면 생각을 통해서 말씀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에게 생각하게 만드는 지점에 있어요. 이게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말씀이 이렇게 내가 읊조릴 때 그 말씀이 나로 생각하게 하는 지점이 있어요. 어떨 땐 단어가 떠오르게 하고, 요 단어죠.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아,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곧은 이퀄이잖아. 이퀄. 많이 읊조리니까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 어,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겠구나. 그러니까 날마다 내 짐을 져주시는데 그 짐이 나로 하여금 고통스러운 짐에서 벗어나게 하는 구원을 받는 은혜가 임하겠구나. 아니, 이게 그러니까 생각하는 건 맞는데 읊조리다 보면 이게 그걸, 그 단어가 주목이 돼가지고서 마음에 다가오는 거예요. 저는 이제 계수기를 가지고서 이제 하거든요. 뭐 계수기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laughs> 계수기가 있는데 요거 보시면 이제 누르는 거예요. 누르면 따각하는 소리가 있고 또 소리 안 나는 것도 있습니다. 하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 암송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읊조리는 거예요. 읊조리다 보면은 암송이 돼요. 그러니까 암송이 목적이 아니라 이 말씀을 내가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내 마음에 진짜 하나님 말씀으로 이렇게 깊게 심으려고 말씀을 계속 읊조리는 겁니다. 요 삶이 되게 좋아요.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읊조리는 말씀 한 삼 개월 하니까 마음이 회복되고 육 개월 하니까 변화가 생기더라. 일 년 하니까 <laughs> 마음이 청소가 돼서 없던 비전이 생기고 없던 열정이 생겨서 유튜브도 하게 됐다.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교회에서 한 말씀 일주일 내내 같이 읊조려요. 그리고 또, 어, 신청하신 분들이 계셔서 카톡에서 한 열네 개 그룹이 이십 명씩 정도 돼가지고 이제 저희가 매일 이렇게 읊조리는 은혜를 나눕니다. 제가 그거 확인하는 데만 한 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어, 읊조리는 거예요. 읊조려서 말씀을 마음에 이렇게 담아두는 겁니다. 이거 되게 좋습니다. 성경 통독 너무 훌륭한 거예요. 한 장 읽고 묵상 너무 훌륭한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한 말씀을 계속 읽는 거예요. 그러면 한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아, 내가 내 마음에 둔 말씀이 없구나. 한번 돌이켜보면은 생각나는 말씀이 있으세요? 있으면 감사하는 거죠. 근데 때로는 없을 수도 있어요. 제가 그랬어요. 목사의 삶을 살면서 뚜렷하게 내가 믿고 의지하는 말씀이 없더라니까요. 그러면 신대원 공부할 때 백오십구 절의 성경은 암송을 했거든요. 그런데 살다 보니까 자꾸 희미해지는 거예요. 실제로 말씀이 내 삶의 등이 되고 빛이 된다고 얘기는 하는데 실제 그런 삶을 못 살아봤던 거예요. 근데 한 말씀을 계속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칠 일을 읊조리다 보니까 말씀이 나에게 되게 많이 다가와요. 그리고 감사한 게 뭐냐면 한 말씀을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서 일주일 내내 읊조리니까 이 말씀이 다른 말씀도 인도해요. 그리고 또 다른 말씀도 인도해서 말씀의 길이 열립니다. 참 좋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뭐 이거는 학벌이 있어야 읊조리는 것도 아니고 성경적 지식이 있는 거야 있어야 읊조리는 것도 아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자꾸 추천드리고, 두 번째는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겁니다. 이제 요 부분이 이제 개인차가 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어떻게 이제 응답받는 거냐면 평상시엔 계속 읊조리는 거예요. 아침에 밥 먹듯이, 점심에도 밥 먹듯이, 저녁에도 밥 먹듯이, 어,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는 거예요. 의미를 느껴가면서. 그러니까 빨리 할 필요 없어요. 빨리 하고 싶으면 빨리 하면 괜찮아요. 근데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러니까 밥도 이렇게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면 좋잖아요. 말씀도 의미를 생각하면서 입술로 이렇게 읊조리면서 하나하나씩 그 말씀과 단어의 의미를 내가 느끼면서, 어, 읊조리면 또 맛이 또 나더라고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평상시에는 가다가 어느 때 내 삶에 응답이 오는 지점이 생기냐면, 이 말씀 응답이죠. 어려울 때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주 삼 일 동안 잠깐 쉬는 시간이 있었는데 좀 금, 긴박한 일이 생겼어요. 한 시간 내에 표도 구해야 되고 송금도 해야 되고 그리고 체크 뭐 그런 거 아웃도 해야 되고 한 세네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너무 없는 겁니다. 다 급한 거였어요. 그때 이 말씀이 뭐 읊조리니까 떠오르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평상시에 말씀을 의지해도 급할 때는 말씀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딱 잡아야 돼. 요게 제가 특별하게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결정해야 될 때, 선택해야 될 때, 뭔가를 내가 두려움 가운데 나가야 될 때, 믿음이 필요한 거죠. 그때 진짜 믿음은 하나님 말씀 믿는 게 진짜 믿음이에요. 믿음의 강함은 하나님 말씀을 뚜렷하게 믿는 겁니다. 막 이렇게 두렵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짐 아닙니까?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풀어줄 줄 믿습니다. 짐을 져주시고 인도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읊조리는 게 사실은 다 기도예요. 성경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거 다 기도 아니겠습니까? 너무 좋은 화살 기도죠. 그래서 꼭 힘들고 어려울 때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어, 이거 하면서 이렇게 계좌 송금하면서 뭐 티켓 이렇게 다시 점검하면서 또 변화시키면서 또 누구 이렇게 전화 통화 이렇게 확인하면서 순간순간마다 이제 읊조리는 거는 기본적으로 깔려 있으니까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 찬송하시다. 주님, 이 모든 상황에서 주님이 인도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믿음을 계속 붙잡는 거예요. 이 말씀을 믿는 믿음에. 이때는 읊조리는 게 조금 중단될 수 있죠. 왜냐하면 이렇게 내가 믿음으로 나가는 게 입은, 입은 움직일 수 없잖아요. 그런데 해도 괜찮아요. 막 급하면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래서 계속 밀고 나가는 거예요. 요게 이제 처음엔 좀 어려워요. 그런데 이거는 읊조리는 것과도 마찬가지지만 신앙 전반에 걸쳐 정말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믿음은 계속 앞으로 전진하셔야 돼. 진짜 마음을 굳게 먹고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마음의 싸움입니다. 마음의 싸움. 지시면 안 돼요. 낙심되시고 어떻게 하면 좋지 하면은 절망과 염려가 밀려 들어와요. 그때 지시면 안 돼요. 아니다. 하나님 지키신다. 아, 죄송합니다. 큰 소리 쳐서. 하나님 함께 하신다. 마음을 굳게 하셔야 돼요. 강하게 하셔야 됩니다. 요걸 자꾸 훈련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천천히 천천히 나가면 하나님이 격려하십니다. 맞는 길이니까. 그래서 담대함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결정하거나 뭔가를 두려움 앞에서 밀고 나가야 될 때 뭐 붙잡겠습니까? 내 생각, 경험, 의지? 안 돼요. 이걸로. 한계가 있습니다. 말씀에 말씀.
말씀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말씀은 나를 인도하는 말씀입니다 하면서 이 말씀이 너무 이제 나에게 다가왔어요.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주님, 저 짐을 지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진짜 그렇게 믿으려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때 믿음이 부족해도 괜찮아요. 근데 믿으려는 마음을 갖고 이 말씀으로 내가 가겠다고 마음을 자꾸 먹는 거예요. 그 넘어질 수도 있어요. 다시 일어나세요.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세요. 요 과정에서 마지막에 넘어져도 이 과정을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가 고군분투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 진짜 믿음의 성장이에요. 이거 되게 필요합니다. 여기서 기도응답이 일어나더라고 보니까요. 여기서 믿음으로 나가는 거 하나님 너무 기뻐하세요. 여기서 내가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말씀이 진짜 이렇게 되도록 나에게 인도하심을 준다고 확신하기 시작할 때 그때 된 거예요. 이미 하나님 역사하신 겁니다. 하나 말씀드릴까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보이는 세계에서 그 다음에 일어납니다. 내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 영적 세계에서 마음에 확신이 생기면 보이는 세계에서는 믿음이 그 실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말씀이 어떻게 인도했는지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면 고군분투하면 싸웠잖아요. 이렇게 내가요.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런데 이게 은혜도요. 은혜도 뭐 오해하지 마세요. 다 지나가고 나서 깨닫는 것은 하수. 지금 은혜가 막 쏟아지는 것이 느껴지는 것은 중수. 어려움 가운데 은혜가 확실히 올 거라고 믿는 건 고수예요. 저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하수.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읊조려서 이렇게 날마다 날마다 우리 짐을, 그러니까 실제로 읊조리면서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하지로다. 이렇게 읊조리면서 그렇게 인도하신 하나님은 못 느낀 거예요. 잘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건지. 근데 돌아보니까 다 풀어주신 거예요. 뭐 시간도 딱 맞고 송금도 하고 이메일도 보이고 보냈고 그 다음에 그 모든 예약 티켓도 다 끝났어요. 그때 깨닫는 거예요. 아, 내 짐을 져주셨구나. 나를 구원해 주셨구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말씀 그대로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너무 뚜렷하게 보이기 시작하고, 아, 이게 하나님 나라구나. 이게 내가 현실 세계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갖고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말씀을 산다는 게 이거구나. 말씀의 깃발을 두고 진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게 이렇게 사는 거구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게 바로 이거구나. 그럼 좁은 문이 뭔지 아십니까? 말씀 믿고 가는 거예요. 반석 같은 삶, 반석 같은 뭐, 뭐 집에 반석에 세운 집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삶이죠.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인도해 주신 거예요. 이렇게 믿었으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일주일 내내 날마다 진짜 제 짐을 풀어주셨어요. 제가 다 <laughs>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토요일까지. 지금 영상이 토요일날 찍는 거거든요.
다 풀어요. 다. 다 져주셨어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돌아보니까 하나님 이렇게 은혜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하, 감각이 생기는 거죠. 내가 고군분투할 때 하나님이 그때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믿음으로 나갈 때 이 말씀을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시편 육십팔 편이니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 그대로 성취하도록 은혜 주시는구나. 진리 말씀이니까. 그럼 내가 다음부터는 이 말씀 의지하면서 이 말씀이 지금 나에게 임하는 것으로 믿겠다. 중수되는 거예요. 고수는요, 이 말씀 그대로 될 좀 있습니다. 염려 앞에서. 뭐 고수되겠죠. 한 말씀이 너무 좋아요. 한 말씀 읊조리는 게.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일하심 되게 많이 봅니다. 때로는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시는 나타낸도다. 이거 막 읊조리다가 하늘이 하니까 운전하다가도 하늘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말씀이 시선을 딱 잡아줘요. 내 불안하고 두려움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늘이 하니까 하늘을 딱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차를 타고 딱 가는데 석양이 졌거든요. 이제 오후가 되니까 구름에, 구름에 태양이 쫙 비치니까는 쫙 펼쳐지는 노란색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노을. 마치 이런 것처럼 보여졌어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하나님 위대하시다. 어, 그게 그 마음에 느껴졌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나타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읊조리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소망을 사니까 그 말씀의 응답이 실제 삶에서 일어나더라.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게 이겁니다. 기도 응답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 말씀으로 기도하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수가 있는 은혜의 방법. 하나님 말씀이니까 당연히 응답되겠죠. 내가 할 건 이 말씀 믿는 거예요. 믿으려면 읊조려야 돼. 내 마음에 두셔야 됩니다. 고군분투에 싸워야 됩니다. 이 말씀 놓치지 않고 붙잡고 끝까지 가셔야 돼요. 그러면 인내로, 아, 죄송합니다. <laughs> 결실하는 자니라. 아, 말씀 영양했습니다. 정말 제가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 말씀을 갖고 한번 살아보세요. 말씀과 더불어 함께 사는 거죠. 말씀은 내 마음에 두는 거예요. 마음에 두는 입에 먼저 둬야 돼요. 읊조리는 거. 매일같이 백 번이고 이백 번이고 읊조리세요. 오십 번 미만의 읊조리신 분들은 조금 올리셔도 괜찮아요. 백 번 이상 읊조리는 분은 조금 느낌이 오신 거예요. 좀 더 읊조리셔도 돼요. 그래서 읊조리다 보면은 이 말씀이 고난 앞에 딱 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난 앞에 이 말씀으로 서야 될 때가 있어요. 그때 무조건 믿음으로 나가세요. 이거, 이 말씀 그대로 인도한다. 이 말씀 그대로 역사하신다. 그게 진짜 그 말씀이 모든 고난을 깨뜨리고 넘어뜨리고 부숴드리는 능력이 되더라고요. 정말 강력 하나님 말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돌아보면, 현장에서 느끼면 중수, 돌아보면은 너무 그 말씀에 인도하심이 되어졌고 응답이 된 거예요. 뭐 제가 표현을 하수라고 했지만 저도 그렇게 늘 느낍니다. 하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 응답 경험하고 또 찬양 돌리면 너무 감사한 거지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어요. 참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를 제가, 실제 제가 지금 경험하는 거 <laughs> 말씀드린 거예요. 저는 고민입니다. 한 말씀을 많은 분들이 입들었으면 좋겠는데 카톡방을 만들다 보니까는 또 개인 사정에서 들어왔다 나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조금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를 또 뭘 하다 보니까 저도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고민이에요. 여러분 좋은 의견 있으면 <laughs> 알려주시고, 하지만 너무 좋은 거라서 말씀드리고 같이 은혜를 받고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말씀 읊조리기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시청했다고 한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에 대한 응답과 은혜를 주시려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기도도 소망하지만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고 눈에 보이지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난지를 소망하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분을 위한 영상입니다. 또 말씀을 사모하시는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모든 분들이 기쁨을 얻게 하시고 믿음을 얻게 하시고 말씀의 소중함을 알게 하셔서 이 말씀을 마음에 심고 두는 은혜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